안녕하세요 여러분, 보라보나입니다. 저는 지금 토요일이고 어, 저희 아이가 학교에서 집 짓기 수업을 해요. 그래가지고 오늘 아빠들이랑 기둥 세우러 학교에 가가지고 한적한 오전을 보내고 있어요. 아, 햇살도 너무 잘 들어오고 집에 혼자 있으니까 또 이런 것도 너무 좋네요. 지금 제가 아직 식사를 못 해가지고 음, 스무디를 먹는데, 요거 지금 제가 식단 하면서 몸무게 감량을 좀 많이 했는데 식단이 끝났어요. 그래서 뭐 밀가루도 먹고 고기도 먹고 하지만 이 라이블리 스무디는 계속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먹다 보니까 너무 맛있어요. <laughs> 오늘은 근황 토크도 좀 하고 편하게 이렇게 이야기 나누면서 제 장바구니에 뭐가 들었는지 같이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이번에는 제가 장바구니에 보니까 패션 아이템이 없어요. <laughs> 패션 아이템이 없고 네, 집에 관련된 것들이더라고요. 제가 여기 이사 온 지 벌써 이제 십 개월인 거예요. 근데 아직도 집들이를 못했잖아요. <laughs> 제 머릿속에는 되게 어떤 모습을 딱 보여드리고 싶은데 어, 그렇게 하기가 이제 몇 년을 살지 모르다 보니까 자꾸만 계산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뒤로 자꾸 미뤄지는 거예요. 그래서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겠다 했는데도 벌써 이제 시간이 이렇게 돼서 보여드리기 전에 그래도 조금 갖춰놓고 싶어서 이제 그런 것들을 장바구니에 많이 담았던 것 같아요. 십 개월 만에 제가 제 손으로 마당에 잡초를 처음 뽑아봤어요. <laughs> 남편이 이제, 어, 제초기로 이렇게 잡초 깎고 그러긴 했는데, 제가 뭔가 이렇게 자연에 가까이 살지만 자연을 누리거나 자연과 가까워졌다거나 이런 느낌은 아니었거든요. 그냥 마당에 우리 창가에 view를 보면서 아, 우리 집 진짜 좋다 이렇게 생각을 했지 테라스도 나간 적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뭐 마당에 빨래를 넣는다거나 이런 것도 몇 번 안 돼가지고 이제 좀 그런 걸 누려야 되겠다 생각을 했어요. 겨울에는 눈이 오니까, 눈이 오면 이런 시골들은 진짜 예쁘거든요. 산에 눈 쌓이고 아무도 밟지 않은 그런 눈, 산길을 산책할 수 있고, 우리 집 마당에도 눈 이렇게 쌓이고 나무에도 쌓이고 그런 것도 너무 좋고, 여름에 마당에서 물놀이 할 수 있고 이런 것도 너무 좋은데 가을이 되니까 진짜 좋은 거예요. 가을은 수확의 계절이잖아요. 그래서 무슨 나무인지도 몰랐는데 저희 마당에 대추나무가 있는 거예요. 근데 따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laughs> 그 사과 대추 있죠. 연두 색깔. 연두 색깔에서 이렇게 빨갛게 익어가기 전에 먹으면 너무 맛있는데 벌레도 없고 너무 맛있는 거예요. 저희 딸내미가 그 맛을 아직 몰라가지고 엄마가 드시고 싶다 그래서 친정 시댁 해가지고 대추 다 따가지고 보내드렸는데 몇 개 안 남은 거 먹더니 그때부터 저희 딸이 너무 맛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할머니 놀러 오시면서 몇 개 다시 갖고 오시기로 하셨는데, 대추나무에서 대추 따먹는 것도 그렇고, 요가 갔다 오면서, 요가가 집에서 이제 걸어서 오 분 거리인데 집으로 올 때 산으로 올 수가 있, 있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요가하는 분들이랑, 어, 산길로 넘어오면서 밤을 이만큼 땄어요. 이만큼.
밤이 너무 예뻐요. 지금은 끝물이라서 이제 좀 작은데 어, 한번 쪄먹었고 얘네들은 이제 따가지고 반밥 해 먹으려고요. 솥밥에다가. 요가원 다니시는 분들도 다 여기 근처 사셔가지고 어, 마을 산책도 같이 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허락받고 딴 감인데 요만큼 감도 이렇게 따가지고 하나씩 익혀 먹고 있거든요. 한두 개 가지고 세 식구가 맨날 나눠 먹는데 이 맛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계절을 느끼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잘 지내고 있고 좀 더 자연에 가깝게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영상을 올리면 립 뭐 발랐는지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촬영을 하면 되게 정신이 없다 보니까 뭐 발랐는지 까먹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시작 전에 한번 알려드리려고요. 이거는 롬앤의 주시 래스팅 틴트 베어그레이프 이십오 번 베어그레이프거든요. 요거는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지금 제 얼굴 톤에 너무 잘 맞고, 근데 얘는 틴트다 보니까 조금 건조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건데 클리오 페리페라 잉크무드 글로이밤 로지아워 십 번 로지아워 컬러예요. 요거 저희 학교 엄마가 요거 바르셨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가서 샀는데 지금 사기 좀 어려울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엔 요거 이렇게 두 개를 발랐어요. 그리고 잡초 뽑다가 얼굴에 모기를 물려가지고 오늘은 안경을 이렇게 써봤습니다. 어, 먼저 제가 여기 오면서 린-, 인테리어 하나도 안 했어요. 근데 이제 보시다시피 인테리어가 이제 돼 있는 집이기는 해요. 식탁 등을 바꾸고 싶은데 저는 동양적인 그런 스타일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지금 하나 봐둔 게 한지 조명이에요. 비슷한 것들이 있더라고요. 헤이에도 있고 이케아에도 있고, 설치하다가 찢어지기도 한다 그래서 고민만 하다가 이제 십 개월이 지났는데 장바구니에 담아놔서, 어, 한번 설치를 해보려고요. 근데 천장에 약간 이렇게 옮겨 달아야 돼가지고 어, 이것도 좀 걱정이에요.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그 샐러드 마스터로 이제 스텐 냄비로 다 이제 바꿨거든요. 그 전에는 주물 냄비를 사용을 했었어요. 근데 주물 냄비 예쁘고, 어, 이제 맛도 좋고 한데 이제 조금 이제 생각이 바뀌면서 스테인레스로 넘어가게 되더라고요. 그 전에도 관심은 있었지만 굳이 이렇게 비싼 걸 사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기본적인 냄비들을 사가지고 사용을 하다 보니까 너무 잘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후라이팬이 고민이야. <laughs> 후라이팬이 고민인데 샐러드 마스터에는 그 후라이팬이 또 너무 비싸기도 하고, 어, 제가 원하는 그런 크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알아보다가 amt 통 오중이고 삼일육 스테인리스 스틸이고 사이즈도 이제 이십이 센티미터여가지고 요거 한번 사보려고요. 스테인리스 후라이팬은 작은 건 하나 쓰고 있거든요. 예열을 잘하면 진짜 계란 후라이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자신감을 얻어가지고 이번에 요거 한번 사보려고 장바구니에 담아놨어요. amt 요거 많이들 쓰시죠? 근데 굉장히 무겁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한번 써보고 나중에 뭐 후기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저희 신랑이 요리를 하는데 그리들을 되게 잘 써요. 그리들을 되게 좋아하는데 그리들도 이제 코팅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는 쓰고 있는데 이걸 바꾸고 싶어요. 그래서 요거 스탠 그리들 쿠자에서 나온 통 오중이고 요것도 이제 스테인리스 스틸 삼십사 센티미터 요거를 담아놨어요. 집에서도 그리들 잘 써가지고 뭐 캠핑 같은 거 갈 때도 쓸 수 있고 스탠 그리들 하나 있으면은 그냥 이제 걱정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쌀독 어떤 거 쓰세요? 쌀통? 저는 오래전에 샀었던 건데 플라스틱 통에 어, 쌀을 보관을 하고 있었는데 한 번도 뭐 쌀벌레가 생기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항아리에다가 놓고 싶다는 생각을 늘 했었거든요. 근데 항아리를 검색을 하면 다 이렇게 꽃무늬만 그려져 있고 뭐 쌀독으로 나온 것들은 다 제 스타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그냥 항아리 하나 사고 싶다. 근데 항아리를 무슨 기준으로 어떤 걸 사야 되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 근데 같은 학교 다니는 아이 집에 놀러 갔는데 집에 항아리가 엄청 많은 거예요. 저랑 동갑이시거든요. 건강한 음식에 관심이 되게 많으신데 항아리가 그렇게 많은 거 보고 어 나도 항아리 쓰고 싶은데 어디 거 사야 되는지 물어봐야 되겠다 해가지고 하나 추천을 받았어요. 그래서 지금 오고 있거든요. 아마 오늘 중으로 도착할 것 같은데 무형문화재 구십육 호 특허 유약 성촌도기 요건데 딱 제가 생각하던 그런 항아리처럼 생겼고 이십 킬로그램 쌀 딱 들어가면 너무 좋겠지만 밑바닥에 있는 쌀 긁어내기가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우선 십 킬로그램를 사봤어요. 그래서 나머지는 뭐 냉장고에 보관하던지 기존의 플라스틱 통에 조금 같이 보관하던지 하면 될 것 같아서 항아리를 제가 항아리를 다 사봤답니다. <laughs> 요거 쓰고 좋으면 요것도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테라스, 테라스. 아, 테라스가 지금 방치되고 있는데 저희 테라스 되게 괜찮거든요. 앞에 산 view고 그래서 거기를 좀 활용해야 되는데 이제 거실 view가 좋으니까 여기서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테라스에 테이블과 의자를 놓으면 제가 그래도 잘 나가서 앉아서 뭐 편집도 하고 차도 마시고 할 것 같아서 이번에 이제 살려고요. 집 꾸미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자가가 아니어도 막 돈 들여서 인테리어도 하고 뭐 이것저것 사시고 하잖아요. 근데 전 아직 그러지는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이케아로 갈 것 같아요. 야외 테이블하고 의자하고 세트 제품이 있는데 전 요거 세트로 안 사고 테이블은 요 아스코홀맨 요게 좀 더 단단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스코홀맨 테이블에 의자는 이제 테르네 우드와 이제 검정 색깔 블랙 스테인레스로 돼 있는 요 조합으로 해놓으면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아스콜맨이 이게 백사십삼이더라고요. 가로가. 이 정도면은 이제 셋이서 충분하고 손님들이 왔을 때도 여섯 명까지 같이 이렇게 이야기 나누기는 괜찮을 것 같아서 요걸로 한번 사보고 어, 모자르면 하나 더? <laughs> 어, 손님들 왔을 때 모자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우선 요걸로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리고 이제 일 인 소파 옆에 좀 이렇게 스탠드 조명도 하나 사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아직 못 골랐어요. 그래서 좋은 예쁜 조명 있으면 좀 추천 좀 해주세요. 그리고 제가 요가 시작했거든요. 요가.
겨울에 요가복 뭐 입어야 돼요? <laughs> 요가복이 중요한 건 아니지만 어, 요즘에는 옛날처럼 이렇게 딱 붙는 그런 요가 뭐 레깅스 안 입고 좀 이렇게 헐렁헐렁한 그런 요가 팬츠를 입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런 거 두 개 구입을 했었는데 여름용이어가지고 이제 겨울에는 좀 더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요가 지금 거의 한 달 다 되는데 주 삼 회 빠지지 않으려고 하고 있거든요. 열심히 나가고 있는데 어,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주 삼 회 내가 운동을 한다는 게 되게 뿌듯하더라고요. 그래서 일 년을 목표로 해서 되게 어려운 동작을 하는 걸 목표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주 삼 회 운동 열심히 하는 걸 목표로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리고 요즘에 음악 뭐 들으세요? 저는 좀 잔잔한 음악들 좋아해서 어, 이십 대, 삼십 대 때는 인디밴드 음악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근데 예전에는 막 멜론에 내가 원하는 노래 리스트 이렇게 해놔가지고 그것만 들었었는데 요즘엔 멜론 대신에 유튜브에서 음악을 듣다 보니까 좋은 노래가 있을 때도 그때그때 저장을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조-, 아, 되게 좋았었는데 누구 노래인지 모르고 그냥 지나가는 것들도 있고 했었는데 제가 얼마 전에 사라강님의 노래를 알게 됐어요. 근데 되게 많이 익숙한 곡이더라고요. 되게 분위기 좋은 카페에서 많이 들었었던 음악 같은데 이게 사라강님 노래였구나. <laughs> 요즘에 혼자 차에 있을 때, 집에 있을 때 많이 듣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잔잔한 음악 좋아하시는 분들 사라강 검색해서 한번 들어보세요. 저랑 취향이 비슷하시다면 마음에 드실 거예요. 제가 브이로그 같은 거 찍을 때는 아, 누가 봐주실까 이런 생각으로 올리거든요. 편집을 할 때도 아, 이거 누가 볼까 막 이러면서 올리는데 브이로그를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종종 이렇게 브이로그 아니면 브이로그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편하게 이야기 나누는 영상들을 좀 올려볼까 해요. 많이 봐주세요. <laughs> 아, 요즘에 이렇게 어, 뜨거운 물에 작두콩차 하나 넣어가지고 하루 종일 마시거든요. 어, 어떤 차보다 요즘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만나는 사람들마다 날씨 너무 좋다. 이 공기와 온도와 습도가 딱이다. 사계절 내내 이 날씨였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짧잖아요. 근데 이 짧은 가을 온전히 잘 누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행복한 가을날 되시고요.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